Oh. 자, 유하 반갑습니다. 네, 오늘 가져온 계정 체험은요, 바드누나님 다크나이트. 지금 방제 데스나이트라고 써있는데 그래가지고 뭐 리니지냐 와우냐 이러셨는데 자주 죽는다고 해서 데스나이트고요, <laughs> 이분은. 그래갖고 오늘 제가 하면서 진짜 이분이 이유가 있어서 죽는 건지 아니면 그냥 손이 좀 그래서 죽는 건지 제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하다가 죽으면 어, 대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렵다! 이렇게 확실하게 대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디가 상당한데 다른 분들과는 예외로 조금 코디 좀 만져드려야겠는데? 이게 머리가 참 깜찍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허스키로 가려놓는다? 아, 이거는, 자, 이거 아이템창 키자마자 상당히 지저분한데 <laughs> 자, 좀 정리 좀. 아, 레전드 바지 뭐야. <laughs> 그러니까 다 재물용인 거는 알겠는데 음, 다 어펫이 육이네요. 자, 이건 뭐야. <laughs> 그 전설의 콩노목 아닌가요? 아, 자, 바드누나님이 좀 보고 계신데, 선생님, 사실 이게 자투만 아니었으면 이런 걸로 사 <laughs> 자, 계정 빌려줬더니 학대하고 있네. 아, 뭔 소리예요. 솔루션을 주는 거죠. 이거는 뭐지? 아이, 혼테일 갈 때 쓰시는 것 같고, 이게 머리 스타일을 보여줘야 돼, 이거를. 아니면 약간, 아, 근데 이런까지 하면 <laughs> 어, 이런 것까지 하면 좀 그런가? 꽃 수영 모자 있지 않나? 그러니까 이런 거. 아, 이거 다 가리네. 그냥 약간 이 정도? 근데 다 빨간색이고 이거 주황버섯에 주황색까지 이렇게 비슷하면 좀 그러니까 이런 걸로 포인트를 딱. <laughs> 그래요. 신의 뿔이나 차라. <laughs> 신의 뿔 차면 뭐 완벽하죠. 수염을 달 수 있어? 아 <laughs> 아니면 약간 사이버틱하게 이런 거. 이야, <laughs> 진짜 진짜가 개 고인물 같다. 어, 생긴 거는 솔직히 만렙이에요. 그리고 이거 눈썹이 보이는 게 포인트야. 아, 근데 오늘은 일단 코디 방송이 주가 아니니까 네, 넘어가도록 하고, 장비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 오해가 있는 게 템이 안 좋은 줄 아는 분들이 많은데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잠깐 물어봤는데 페어 프로즌, 자, 육십 퍼센트 칠작이고요. 이상 페어 프로즌의 육십 퍼센트 칠작이죠. 야이씨, 이런 거는. <laughs> 그러고 옆에 보이는 혼목 힘일상이네요. 아, <laughs> 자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아론목은 아니고요. 야, 이거 뭐야? 사상이에요? 야코야 이 양반. 예, 사상자투네. 그러고 전신갑옷 합 그러면 사십이라 말해야 돼? 나는 이게 합 사십이라고 말하는 게 상당히 익숙하지가 않은 게, 일단 이동속도 삼이니까 뭐야, 그럼 십 퍼센트 삼작, 십 퍼센트 삼작에 육십 퍼센트 이작인가요? 그러면? 직작이라고 하십니다. 저거 들고 왜? 근데 여러분, 이거랑 죽는 거랑 상관없어요. 이게 뭐 체력을 높여주던지 그런 게 아니니까. 이거 좋은 거 끼면 공격력만 세지는 거지, 자투가 만약에 물방이 삼백이라고 쳐. 그래도 맞으면 몇 천씩 답니다. 네, 아무런 상관없어요, 이런 거랑. 자, 망토 덱스 십일 이카루스 망토고요. 어, 보통 전사는 이거 이속이 좀 딸리기 때문에 도깨비 망토는 안 가는 분도 많습니다. 그리고 장갑, 네, 직장 공십 블루, 블루 코르뱅이고요. 이동속도 이 붙은 거 보니까 신점 이작인가요?
네, 심전 십 퍼센트 이작. 그리고 스킬 좀 봅시다. 스킬이 일단 다크나이트가 스-, 버서크 삼십 제외하고 약간 그 돌진 스탠스 같이 공용 스킬을 제외하고는 마법값이 많이 안 들죠? 그러니까 버서크 삼십을 제외하고는. 자, 버서크 이십은 현재, 아이고. <laughs> 그거 예전에는 얼마였어요? 선생님 뚫었을 때는 얼마였어요? 일억이요! 아. <laughs> 이게 자쿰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버서크 삼십. 야, 이거는 샤프아이브즈보다 비싸네. 이거는 혼테일 마북이죠. 어, 예. <laughs> 어, 예. 스탠스는 아직 비싸죠. 스탠스 삼십. 아이고, 아, 삼십이 별로 안 비싸고. 아, 잠깐, 피나카 있는데? 아, 육십 퍼센트 이작 피나카. 예. <laughs> 자, 자, 예, 뭐 이런, 음. 아, 팔티잔 재료. 아, 그쵸, 그쵸. 팔티잔 재료를 사용하는 피나카고요. 어, 장팔사모 이거 약간 공격, 공격 속도 때문에 가지고 계신 것 같고, 육십 퍼센트 육작이네요. 장비창이 이렇게 더럽다는 거는, 아, 아. <laughs> 자, 중구난방하게, 아, 아예 다 채워주셨구나. 네. 기타창을, 아, <laughs> 예, 어, 그렇군요. 아이고, 역시 호신부적에 대주주답게 맞네요. 보통은 죽둥을 가려고 하는데 이분이 보통 큰 둥에서 사냥을 하고 솔플 할 때도 큰 둥에서 주로 하니까 큰 둥에서 사냥을 하는 걸로 합시다. 천천히 걸어가도록 하고, 큰 둥 자리는 아마 사야 될 것 같은데 제가 그거는 택배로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딜 좀 봅시다. 지금 버서크가 터졌죠? <laughs> 자, 이제 다크나이트가 딜이 더럽게 세요, 진짜. <laughs> 이야, 딜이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뭐 돌진. 제가 예전에도 용기사를 체험해봤을 때 느꼈는데 공속이 약간 느리거든요? 브랜디시처럼 막 착착 약간, 약간 이렇게 호쾌하게 때리는 게 아니고 약간 묵직하게 강력하게 때리는 느낌이라서 공속이 조금 느리다는 점. 딜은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이게 자주 자꾸 죽는 이유가 버서크 유지 때문인데, 자, 보시면 지금 칠천 넘어갔죠? 공격력이 확 떨어져요. 이렇게 지금 만도 안 뜨죠? 이렇게 이렇기 때문에 그 낮은 체력에서 왔다 갔다 해서 그래서 자꾸 죽는 거야. 뭐 만약에 버서크 삼십까지 뚫었다면 이게 더 넉넉하겠지만 지금 삼십 값이 만만치가 않고 그래가지고 물약을 손컨도 하고 펫도 같이 먹어야 되는데, 만약에 근데 이런 분들이 많아요. 치즈를 먹으면 되지 않냐? 아니죠. 치즈 먹으면 체력이 사천이 차, 차버려가지고 칠천육백이 넘어가잖아. <laughs> 어, 딜 하나는 진짜 미쳤어요. 미쳤어 진짜. 이럴 때 그냥 이거 한번 먹고, 네, <clears throat> 장호이 한번 먹고 손컨을 어느 정도 해야 됩니다. 자, 피레타 <laughs> 바두다님 지금 보이세요? 자, 바로 이렇게 득을 해버리는. 그냥 여기서 어, 삼천 밑으로 내려가면 장호비 하나씩 먹어야 돼. 그게 맞아. 손컨을 해야 돼, 해야 되고. 근데 이게 패컨으로 어떻게 해결이 안 되나? 제가 이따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사실 지금 아, 맞아도 안 죽어요. 맞아도 안 죽는데 장호이 먹어도 버서크 안 풀리잖아. 그럼 먹어. 예. <laughs> 어, 그럼 먹어. 한 번 더 먹어도 되잖아. 그럼 먹어.
어, 혹시 모르니까 핏방도 떴어 이러는 거죠 뭐. <laughs> 저는 이게 일상이라서 사실 궁수가 체력 관리에 더 신경 써야 되는 건 맞잖아. 전사분들이 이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저희는 항상 죽기 때문에 이걸 잘 봐야 되거든요. 라이딩 타다 갈 수도 있고. 맞아. 아, 근데 라이딩 컨 할 때가 조금 문제긴 하겠다. 일단 보는 사람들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파일럿은 신경 쓸 게 많습니다. 그 체력바를 계속 봐야 돼가지고. 아이고, 이런 것도 참을 수가 없죠. <laughs> 이런 건 참을 수 없지. 네, 이렇게 모아서 내려가면서 따다닥, 이게 맛이죠. 네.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민 다음 한 번 더 이쪽으로 민 다음 따다닥. 용기사가 보통 적자가 많이 난다고 하지, 하잖아요. 그게 이유가 뭐냐면요, 이렇게 한 마리 때릴 땐 괜찮아. 그리고 두 마리 같이 때리고 싶잖아. 이럴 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같이 때리는 게 어, 사냥 면으로서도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일, 더 맞을 수밖에 없어요. 내 어깨에 걸치고 앞에도 있고 그렇게 같이 때려야 되거든. 그럼 맞을 수밖에 없죠. 잠깐만, 드래곤 스래셔도 한번 써볼까? 여기서 맞나? <laughs> 자, 억지 낚시. 야, 이게 안다? 윗범위가 원래 이 모양이야? 로어는 다요. <laughs> 자, 자, 로어는 다쳐. 잠깐만. 드래곤 로어 삐용. 아, 아, 뒤어. 데미지는 원래 약해, 드래곤 로어는. 왜냐면 파워 스트라이크보다 퍼뎀이 낮잖아. 드래곤 로어는 원래 퍼뎀이 낮아. 자, 큰 둥지를 자리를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왕님. 네. 야, 씨, <laughs> 잠깐, 맞방이가 두 방이야? <laughs> 와, 너무 센데 진짜. 어, 그리고 다크나이트는 사실 이게, 아, 근데 이게 확정 두 방은 아니다. 어, 근데 <laughs> 세 방도 센 거죠. 그리고 여러 마리를 때리는 기술이야. 이렇게 가다가 삭! 좋아요. 돌진! 음, 점프하면서 장어구이 한번 먹고요. 그 이렇게 가서 몰아서 따다닥 따다닥 돌진하고 따다닥 아 따다닥 돌진하고 나이스 찻! 아 따다닥 이쪽으로 같이 때리면서 따다닥 돌진하고 샥! 선생님 잘 안 죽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오! 잠깐만 잠깐만. 방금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제가 버스터가 컨트롤, 점프가 Alt, 장어구이가 delete 키입니다. 순간 컨트롤 Alt delete 키를 눌러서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만약에 죽는 게 조금 너무 잦다 싶으면 라이딩 컨을 좀 덜 하는 것도 방법 아닐까요? 근데 나는 최대한 섞어서 해볼게. 뒤로 가면서 이렇게 때리고 한 번 더 뒤로 가고 짠! 차! 따다닥 돌진 한 번 더 같이 때려야 되니까요. 네, 따다닥. 아, 범위에 닿지 않았고요. 밑으로 내려가면서 돌진 따다닥 돌진. 상향 동선을 최대한 줄이도록 합시다. 따, 따다닥 착! 따따다닥 아 따다닥 착! 무적을 이용하고요. <clears throat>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가서 딱딱 짜자작. 어, 잘못했는데. 따다닥 따다닥 샥! 따다닥. 이거 버서크 삼십 찍으면 확정 두 방일 것 같은데요?
그럼 여기서 여기서 도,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서 돌진하고 세 마리 한 방에 따다다 아 따다다. <laughs> 어 재밌는데 시원하고. 예전부터 후달리게 사냥하시는 건 잘했어. 저 본매할 때 뭔지까지 해봤냐면요, 그 보스를 돌면서 코잼을 까본 적도 있습니다. 약간 너무 위험하다 보니까 긴장을 늦출 수가 없어. 그리고 채팅창도 보기 되게 힘드네요. <laughs> 한 대에 약 하나라고요? 그건 어, 모든 직업이 다 그래. <laughs> 어, 맞으면 약 먹어야 돼 원래 모든 직업이. 레이저 날아올 때 바로 돌진해서 무적 시간을 활용한 다음에, 자 레이저 쏠 거야, 레이저 쏠 거야, 응, 욱! 자 라이딩 타다가 바로 돌진을 샥! <laughs> 고수의 느낌이. <laughs> 음, 음, 오 분 재볼까? <laughs> 두 방이 안 나오면 스래셔로 이렇게 마무리를 삭! <laughs> 하는 거죠. 라이딩 타고 올라가서 다시 돌진, 한 번 더 돌진. <laughs> 어 재밌는데? 손 바쁜 게 약간 내 스타일인 것 같기도 하고. 버서커 켜져 있는 건가요? 지금 가끔 가다가 머리에 뿔이 저렇게 나오는데 그게 버서커 켜져 있는 거고요. 체력이 칠천육백? 그 정도 아래면 항상 켜져 있습니다. 아 좋은데? <laughs> 나는 어, 어! 자극관리자가 또 비올더스 힐링이 있으면 포션 많이 안 먹나요? 바두누나님 많이 안 먹나요? 잠깐 내가 예측을 좀 해보자면 이런 걸로 절대 대체 안 됩니다. <laughs> 일단 더 올리면 어떻게 되는지 좀 잠깐 볼게요. 사 초마다 체력 오백? 어우 많이 채워주긴 하네. 아 근데 어쨌든 저거에 의지를 하면 안 돼요. 장어구이 한번 먹으면 천천한데 이게 내가 지금 당장 채워야 되는데 아 조금만 이 초만 있으면 채워준다고 비올더가 이럴 순 없죠. 그러다 맞아 죽어요. 자 간다. 쨍쨍끄렁. 십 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다닥 뒤로 가면서 따다닥 라이딩 타고 올라가면서 삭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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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돌진하고 따다닥 아 따다닥. 생각을 해야 돼. 어떻게 겹쳐서 더 많이 때릴지. 아니 그냥 포기하고 위로 간다. 이러고 이쪽으로 가서 한 번에 모으고 한 번 더 돌진을 해야겠지? 네. <laughs> 어 사실 일 층을 다, 다 밀 필요는 없어. 이렇게 하고 겹쳐있는 게 많을 때 빨리 올라가서 잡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죠. 여기 그냥 내려가. 한 마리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서 돌진으로 삭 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맞박이가 그 경험치가 더 높기 때문에 선택을 해야 된다면 맞박이를 잡는 게 낫겠죠? 네. 이게 말이 많아질 수밖에 없네. <laughs> 아 따다 에이! 작업관리자 컨. <laughs> 마무리를 하고 라이딩 타다가 또 <laughs> 라이딩 바로 취소하고 세 마리 다시 돌진, 한 번 더 돌진, 세 마리를 한 번에 따다닥 따다닥 스래셔 하면서 내려가면서 돌진. <clears throat> 아 진짜 스포츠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점프해서 넘어가고. <laughs> 자 이게 바로 그 약간 극한의 뭐 포션 아끼기죠.
닼나님 오늘은 몇 번 죽으셨나요?
아이고 윤님, 아 아쉽게도 한 번도 안 죽었습니다. 어떡하죠? 퍼포먼스라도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아, 아 잠깐만, 레이저 얼마 나는 거야? 마방도 높아서.
야, 마방도 높아서 얼마 안 다네. <laughs> 아, 아킬레스, 아킬레스 맞네. 야, 데미지 반감 스킬이 있죠. 자, 보면 아킬레스가 톡톡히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적에게 있는 데미지 육 퍼센트 감소. 치즈컨 하면 죽나? 치즈컨 하면 버서크가 풀릴 거야 아마. 왜냐면 이게 체력이 그래도 삼천, 사천으로 유지가 되는데 치즈 먹으면 팔천이 넘어가잖아. 근데 이거 쭈쭈바컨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쭈쭈바컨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일단 이거 다 재고 저는 지금 장어에 익숙해져 있으니까 쭈쭈바컨을 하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빠르게 올라가. 어, 어, 어. 삭! 세 마리. 탁! 다시 찔러. 세 마리, 세 마리. 쓰레셔 마무리. 이쪽으로 나가고. 아, 빨라, 빨라다, 빨라. <laughs> 어때요? 저 좀 스타일리시하게 하는 것 같나요? 근데 아킬레스가 좋은 점이 이게 몸박도 막아주고 마법 공격도 경감이 되나 보네. 좋다. 인빈서브는 그래도 물리 공격만 맞아주거든요? 아킬레스가 더 범용성은 좋겠네요. 아니 그 뭐 아킬레스는 좋은 취급을 받을 수가 없어. 버서크 찍을 스킬 포인트도 없는데 아킬레스 찍을 순 없잖아. 지금 이분은 레벨이 높으니까 아킬레스까지 찍은 건데 막 사 차 했을 때는 이제 아킬레스 같은 거 안 찍죠. 뭐 엑스퍼트 같이 공격력에 직접 관여하는 것도 아니고. 자, 오 분에 육십사만. 솔플이고 홀심도 없는데 육십사만이요. 아, 나 진짜 사십만 먹었다고 좋아했는데 죽둥에서 쭈쭈바로 바꾸자. 자, 지금 그러면 먹으면 안 되죠. 지금은 지금 유지되고 있죠. 칠천오백인데 유지가 되고 있고, 그럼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하고 <laughs> 예, 상당히 현란한 점프 컨트롤. 이걸로 마무리하고 이쪽으로 돌진. 아으! 빨리 삑사리가 나버렸고요. 따다다. 지금 칠천이백인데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거 쭈쭈, 쭈쭈바컨 해도 될 것 같은데? 치즈는 안 될 것 같아. 근데 좀 그런 건 있다. 사실 방송할 때 채팅 보기가 좀 힘들긴 해요. 눈물의 쉴드라고? 맞음. 버서크 삼십이면 이 캐릭 기준 피 구천이라서 잘 안 죽긴 한다고요? 이 캐릭 기준 칠천도 잘 안 죽는 거야 원래. <laughs> 어... 잠깐만. 그럼 슬슬 자리를 팔아야 되는데. <laughs> 아, 나 이거 진짜 잠깐 썼는데. 두 분이서 계정 바꿔가면서 해보자고? 저분 <laughs> 신궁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laughs> 보마하다 큰일 났다고? 신궁은 차지가 있기 때문에. <laughs> 차지하다 활치기 나가는 건 솔직히 저도 짜증나거든요? <laughs> 근데 진짜 키보드 부술 텐데. 오! <laughs> 선생님 이거 기운이 오늘 좋은데요? 오늘 샤프 드시겠는데 이러다가. 그냥 상점템이지만 물약값에 보태세요. 자, 그러면 일단 죽둥은 딱히 안 가봐도 되겠지? 지금 맞박이 많이 잡았으니까. 아, 근데 다크나이트 재밌다. 자, 무시무시한 다크나이트. 자, 지금 버서커 유지되고 있고. 와. <laughs> 휴. <laughs> 한번 한번 아, 삑사리가 조금 나긴 하는데 한 번 때릴 때마다 세 마리씩 갈려나가네. 아, 무섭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로어를 쓴다면, 아, 근데 잘 안 보이는데 위에가? 하둥 입구에서 하고 싶은데 저희가 자리가 있나? 오이! <laughs> 아, 바두나님 이거 오늘 좋은데요 선생님. <laughs> 딜이 구천. 아, 로어가 생각보다는 세구나. 만도 뜨고요. 오, 괜찮은데? 근데 이게 버프를 다 써도, 아, 비올더가 버프가 아니네. 버프 해제돼도 비올더가 안, 안 빠지네요. 그럼 부스터만 쓰면 되네? 그런데도 버서크는 유지를 해야 되니까 잠깐만, 부스터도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잠깐, 선생님 선생님 안 돼요 안 돼요, 잠깐만 잠깐 잠깐. 아 어떻게, 아 이거 맵에 같이 있으면 그 망둥이가 위로 올라가가지고. 아 어떡해요, 죄송해요. <laughs> 어, 음, 아 내가 지금 스래셔를 컨을 잘 못하고 있어서 그래. 할 수 있어. 잠깐만 봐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죠? 나이스. 와, 난파선 잘 잡는다. 아 근데 뭐 버프 해제 그냥 신경 안 쓰고 하는 게 장점이니까 크게 신경 안 쓰려고. 슬로우는 그 라이딩으로 해결이 되고.
발록 분양해야겠지?
<laughs> 바드누나님! <laughs> 발록사랑단 강민수님께서 발록비를 <laughs>
발록군이 죽기 전에 모아요님이 주워주세요. 발록군은 곱게 커야 해.
그러면 <laughs> 일단 집어놓을게요. 네, <laughs> 일단 집어놓고. 아이씨. 감사합니다. 물약도 내가 먹을게 그냥. 자, 보시면 물약을 제가 직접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잠깐, mana가 없어. 잠깐, mana가 없어. 위에 먹고, 아 <laughs> 음. 그리고 아까 보니까 부스터랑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안 난다. 그러면 안 쓰죠 뭐.
안 힘들어져라야.
아이고, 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 네. <laughs> 일단 난파선에서 왜 잘 된다는 줄 알겠어요. 이게 버프가 애초에 많이 필요 없어가지고 버프 해제가 무섭지 않네. 자, 이럴 때는 그냥 점프해가지고 아, 삭! 따라락 따라락 이렇게. 비올더는 버프가, 버프는 맞는데 저 위에 표시가 안 되는 버프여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프리저를 소환하는 거는 버프 해제가 안, 되, 안 당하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원리 같아요. <laughs> 어, 뭐, 뭔 크아. <laughs> 아, 선생님 이거 약간 뭐 캐릭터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음, 음, 그래 그래. 아, 발록사랑단의 강민수님 항상 감사합니다. 바두누나님 여기서도 손컨을 해야 되죠, 물약을? 아예 안 할 순 없을 것 같은데?
요?
아, 안 하세요? 그러면 이 상태로 그냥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저 지금 계속 장어 누르고 있었는데 안 해볼게요 한번. 아, 그러게, 잠깐만요 바두누나님. 어차피 얘들이 두 방이면 장팔사모 껴도 두 방이잖아. 그럼 장팔사모 끼는 게 낫지 않나요? 장팔사모가 확실히 빠른지 체감 좀 해볼게요. 아, 잠깐만. 어, 좀 빨라요. 여기서 부스터까지 쓴다면? 오, 뭐야. 아니, 차이 많이 나는데? 이 정도면 차이 엄청 많이 나는 건데?
어차피 두 방이면 공속이 빠른 게 좋죠, 당연히. 많이 빨라. 공속이 너무 빠르면 버프 해제도 잘 안 당하기 때문에. 어, 공속 빨라요. <laughs> 많이 빨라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바드누나님, 이거 설마 이거 제가 보내준 건가요? 아, 제가 보낸 거예요? 아, 이게 또 뿌듯하네. <laughs> 여러분, 모냉번이 이렇게 효자를. 아니요, 이분한테 보낸 거 그 사상일 거예요, 사상. 근데 저 그러고 다음날에 오상 먹었어요, 선생님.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어? 아, 잠깐만요. 선생님, 손컨 안 해도 된다면서요. 안 죽는다며. 아, 이렇게 마무리를. <laughs> 피뻥은 원래 안 써요, 난파선에서. 아, 아 근데 여러분 개인적으로 마무리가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저 그래도 하나밖에 안 썼습니다. 중요한 건 큰 둥에서 안 죽었죠? 자, 오늘은 바두누나님, 저희 멘티분이고요. 다크나이트를 계정을 체험해봤습니다. 다크나이트 공격력 굉장히 세고 사냥 잘하고 조금 꺼떡하면 잘 죽긴 하지만 그냥 딜로 리턴을 보는 그런 느낌입니다. 숙련도도 높고 사실 다크나이트는 보스에선 없어선 안 되는 직업이라서 사냥도 사냥이지만 보스에서도 상당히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 궁금한 게 버프 해제를 당하면 피뻥 바로바로 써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바, 다크나이트가 딜을 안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요즘은 어떤가요? 전 고수라 뻥 반응 잘해요. 근데 그런 게 있잖아요. 뻥을 아무리 반응을 잘하더라도 버스터를 쓰다가 이게 후딜이 있잖아. 후딜이. 이게 후딜이 은근 있었고 바로 이렇게 피뻥을 쓰려면 일 초 정도 늦게 나가요. 자, 지금 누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리 팍팍팍팍 눌러도 바로바로 안 나가기 때문에 그런 타이밍 때문에 공격을 좀 안 하는 경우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몇 분에 버프 해제가 온다는 게 아예 정해져 있어. 혼테일이. 죄송합니다. 제가 혼테일을 몰라서. 네. 아, 이것도 궁금해요. 혼테일 가서 버서크 돌리고 딜하나요? 이십이라 못해요. 음, 그래요. 그럼 삼십이면 된다는 말이, 말이네요. 네. 지금 바드누나님 같은 경우에는 그 체력이 피뻥 기준으로 만 구천인데 사십 퍼센트면 칠천육백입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손컨을 잘 한다면 죽을 일은 많이 없겠지만 손컨이 어려운 거야. 그러면 치즈 먹으면 되지 않냐? 펫은 물약 안 먹냐? 안 됩니다. 체력이 삼천 차는 물약은 또 없기 때문에 손컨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 제가 한 결과 쭈쭈바로 손컨을 해도 되기 때문에 뭐 장어는 안 드셔도 되지 않나. 결론! 손컨만 잘하면 된다. <laughs> 네, 음... 살짝 한번 볼까? <laughs> 아, 그냥 선생님도 이거 달죠. <laughs> 예, 아, 이쁜데? 자, 완성, 완성. 이쁘다, 이뻐. 예, 선생님 이러고 다니면 이제 레벨 이십은 더 높아 보이는 거야. 네. <laughs> 총총.